어떡해.
아까 내가 말한 거 있잖아. 그 느낌으로 가야 된다니까.
뭐, 까먹었어, 뭐.
구현이 이상형 월드컵 딱 해.
아니, 근데 나는 옛날에 보성이 방송에서도 했고, 나는 나 말고 지금 관심사는 형이야.
어차피 끝날까지 별풍선
아니야.
형이 딱 이상형 월드컵 해가지고 딱 어디 나오는 거 그
3개 감사합니다.
근데 맞아, 근데 그게 맞아.
사람한테, 아니,
형이야, 형.
한번 해.
그 사람한테
어차피 지금 형이 아프리카 하고 있잖아.
한번 해, 그러면.
전화 연결해가지고, 바로 합방 계획자.
지금 하고 있잖아.
분위기 봐서 이거 5짜리 터질 것 같다 싶으면은
그럼 마음으로 5자리면 좀 공개한다 마인드야?
오, 5짜리. 아이씨.
야, 이 개새끼야.
뭐? 10,000개 공개할래, 안 할래?
공개를 안 한다고?
만개 공개!
10만 개.
주인공 앉아.
형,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
왜?
아니, 그냥 부담 안 주는 선에서.
아니야.
아, 그냥 편하게.
그게 부담이야.
아니, 월드컵 한 30몇 건 해가지고, 클릭 몇 번 하고, 아, 이런 스타일 괜찮다.
그냥 얼굴만 보고.
요 정도 하고 끝.
그리고 그 BJ한테 가서 이렇게 인사 딱 한번 하고.
그런 하고.
그렇지, 그게 딱 그게 맞는 거야.
아, 뭐 사귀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인사 한번 하죠.
그래.
형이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아니, 뭐 지금 사귄 사람인가?
컨텐츠 딱 좋잖아. 그러면 딱 방송하면 되잖아.
알았어. 까이면 바로 방종.
꿀잼 화면 맞춰서
인신 따라가, 시작할게요.
아, 이왕 할 거 그냥 해. 우와! 타임이 씨발.
아니, 무슨,
실수 눌렀다.
아니, 어차피 타임이 눌렀을 거야.
야?
됐어.
맞아?
야, 이거 괜찮네.
아니, 저의 그 사진 뭐야, 이거?
야, 이거 괜찮네. 잘 나오네.
해봐.
어딜 찍어야 돼? 여기?
사진 찍으면 돼. 유선이 vs 서윤.
서윤. 둘 다 이쁘다. 진짜 모른다, 이거.
24는 빨리 넘어가도 돼.
오! 유선이.
아니, 지금 윤환이 형 지금 계산적으로 찍는 것 같은데? 괜히 지금 서인 찍었다가 성마에서 같이 엮일까봐?
어?
진심 담아서 찍어.
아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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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이?
누구신데?
지연이 개 이쁘잖아. 알잖아.
아이, 오른쪽은 아시지.
형,
그냥 얼굴만 사진만 보고 해봐.
오!
아, 이거 딱, 내가 딱 윤환이 형 스타일 같은데?
유난형 스타일인데, 진짜.
이거 딱, 어?
어?
나는 스타걸 보고 설레인 적이 있다.
없다. 아, 아니다.
없다 생각해.
없다 생각하면 안 되지.
저걸 어떻게 없다 생각해!
잠깐, 저 포모스 사이트 들어가지고, 서현진님 그 동영상 한번 보고 오자, 그럼.
있는데! <laughs>
유현님, 너 애청자 아니냐?
아, 옛날에 많이 봤었지, 옛날에.
어? 항상 자기 전에 봤잖아.
아, 옛날에 많이 봤었죠. 아, 1년 전에 맨날 자기 전에 보고 봤었는데.
이건 반칙이다.
인정.
어? 나 겨울이 시절 봤어. 겨울이 진짜 예뻐.
어때?
와, 근데 눈빛이 그냥 너무 고양이상이신데?
겨울이 이뻐, 겨울이 이뻐.
아, 겨울님 이뻐.
눈빛. 아! 아, 괜찮아.
몰라.
좀 애매한데?
그냥, 사진만 보고 해봐.
이럴 때는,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 찍었네, 그냥.
부금 하나 틀어달라는데.
부금 하나? 줘봐.
잔잔한 걸로.
부금 하나 틀어줄게.
넌 프로 BJ 되기 글렀다.
그니까.
또 달달한 걸로 해야지.
간 보자, 그래. 한번 간 보자.
내가 지금 내 님을 찾으러 간다. 그런 느낌으로 갔어야지.
간 보자.
존나 어렵다, 선정하기가.
대단하구나.
아,
야, 너.
아, 진영아 방송이니까 해, 빨리. 어쩔 수 없어. 진영아의 선택이야.
야, 너.
뚜뚜뚜라도 틀어. 그건 제일 흔한 거. 아무거나.
그래, 뚜, 뚜루, 이런 거라도 딱 싹 들어봐.
어떻게 끝날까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아, 그건 없어. 그냥 해.
꿀잼 아뮬멘틀자.
아무나 들어, 아무나 들어.
불장난을 왜 틀어, 여기서?
암요르만.
암노르만을 왜 틀어, 여기서? 썬더? 뭐라요?
야, 누가 썬더,
아, 씨발.
누가 썬더충 아니랄까봐.
어?
어?
한밑줄 애니님 별풍선 3개
어? 바로,
야, 근데 영화야.
감사합니다. 꿀잼.
오! 오?
고급 프로포즈 틀고 방종하자 키키으.
오! 어?
도아님, 꼬리님, 도아님 이쁘시네.
어?
신세계 키키키으.
이미 정해졌네.
오베비님, 달래님, 달래님 예쁘시네.
오. 딴다?
아리샤님, 소풍아니님.
안다? 또 안다?
딴다?
소풍아니님.
썬더! 썬더! I'm King 디디 썬더! 썬더! 썬더!
맹이님 잘 지으셨다. 약간 맹한 매력이 있으실 것 같아.
수정급.
어?
어?
어우.
코?
어.
코이?
그니까.
어? 어. 어? 어.
어? 어?
과연, 김윤환
이거 다 이렇게 왜 이쁘냐?
아니, 이거 사진이 너무 다 그거 아니야?
사진 어쩔 수 없지. 야, 유나 땅은 뭐야? 야, 유나 땅 야, 나 땅이 왜 이렇게 여신처럼 나왔어?
뭐야! 처음 본 사람이야! 이거 반칙 아니야, 맞다고?
<laughs> 어.
내가 봤는데?
와, 아영이다. 옛날에 많이 봤는데.
어?
어?
와, 와, 어렵다.
어, 이거 박빙인데?
만났다.
아, 이거 진짜 박빙인데 거의 뭐 4강급인데?
야.
어렵다.
아, 이거 어렵다.
아, 근데 애지님 사진 너무 좀 못 나온 것 같아.
아니, 애진님도 이쁘잖아.
약간 태경 vs 여보인데?
응? 그건 뭐야?
응?
그건 뭔 드립이야, 씨발.
아이, 모르면 넘어가.
어?
어?
둘이 좀 비슷하게 생겼네.
너무 많아.
어?
어?
나 채보민이 실제로 봤잖아.
어.
예쁘시더라.
어, 제
어,
아, 형태형도 그 얘기 하지 마.
봄이 이쁘지.
어, 이뻐, 이뻐, 이뻐.
영일주님.
어?
항희님 대 태니님.
응.
태니님 잘 모르시겠다. 항희님 이쁘시고.
어?
파이님, 파이님.
어? 아, 파이 인기 많아.
어?
아, 이뻐.
파이님 인기 많아.
어제 봤는데 이쁘더라. 진짜 이뻐졌어. 더 이뻐졌어.
안견님, 주황님, 안견님.
어, 우리 제자가 역시
안나님, 가리님. 안나님.
지금 존나 의미 없이 찍는 것 같은데?
리즈리사님, 쓰라님.
아, 뭐야.
어, 리즈 이사?
소라님.
뭐야?
아니, 딱 하얗고 예쁘게 생겼네.
앙팡님, 이꼬비님, 앙팡님.
어?
어? 스타일 뭐야?
앙팡님, 은채님,
32강.
32강이다, 형.
은채님.
약간 은채님 우승할 것 같은데?
아영님, 수정크님.
아영이지. 아영 찍을 거잖아. 고민도 하지 마.
아니, 내가 봤을 때 점점 더 이거 어그로 안 끌리는 사람 친구.
아영님.
어!
꽃별이님, 유나땅님, 꽃별이님. 분전했다.
오케이.
자, 부금 하나 갖고 갈게요, 부금.
아, 좀 달달한 거 좀.
달달한 거 틀게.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선택하면 본다. 뭐야?
간 본다. 영화 간 본다.
진짜, 진짜 달달한 거 갈게.
뭔데? 아, 개새끼다, 이건.
와, 영화.
오!
달달하잖아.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올드한 이게.
너 가서 세수 한번 하고 갈게.
존나 달달하잖아.
새끼. 안나님. 아, 이건 아니지. 아. 애진님 대 맹이님.
오랜만에 들으니까 좋네.
애진님.
애진님 같은 스타일 좋아하네, 유난히 형이.
아, 안 좋아하는 사람 없지, 저런 스타일은.
겨울님, 유주님.
물론, 뭔가 좀 더 빡세다.
잠깐만.
오.
유소희님, 유선희님.
유선이다.
유선희님.
유난히 형 스타일이네.
다 이뻐.
그러게. 아, 사진이 다 연예인 그지.
와, 이거 땀입니다.
파티님.
와.
오.
너무 잘 나왔다, 사진.
그러니까, 그치.
사진을 압도한다. 도하다.
도아님. 남자.
점점 좁혀드는데?
소라님, 은지님.
소라 같은데, 소라? 내가 봤을 때 유나형 소라 같은 저 사람 좋아할 것 같은데?
소라님.
도아는 연락처 있어.
향이님, 슈기님. 향이님, 슈기님. 향이님 더 좋지.
아니, 사진 좀 못 나왔다.
가져간 그대.
김혜리님, 채보미님.
둘 다 이쁘잖아.
둘 다 이쁘지.
아, 둘 다 이쁘네.
이건 뭐, 제 취향 차이다.
어?
어?
왠지 이 사람 누를 것 같았어.
취향 차이다.
채원님, 카이님.
채워, 이거 아니,
채원님은 어디야? 우리 아프리카야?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지.
인기 많은 사람이야.
아, 내가 봤을 때 채원님 우승이다.
채원님.
채원님 우승이다. 16강에서 결정 났다, 이거.
달래님.
달래 선택할 때도 고민 없이 선택하는데?
영희주님, 남견님.
안개 탈락각이다, 이거.
분전했다.
<laughs> 어?
아, 이건 반치.
청순대!
아,
바스트! <laughs> 야, 이건 씨발.
어렵다.
존재가 압도다.
야, 진짜 근데 압도적이긴 하다.
존재감이 너무 압도적이다.
야. 1대3이다, 이거 진짜. 세 명이랑 싸우는 거야, 혼자서.
아, 근데 너무 귀엽게 생기셨다.
얼굴이 세 개야.
풀업 메카닉이다, 이거. 와. 3대 1이라는데?
지금은 밤이잖아.
와!
어? 무슨
지금 시간에 필요한 사람?
아, 장난이야!
아니, 무슨 메시지야, 이거?
장난이야, 얘들아!
아, 뭐, 무수업이야, 뭐, 바밀라짱이야?
무슨.
이것도 왼쪽 같은데?
아.
왼쪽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니야? 오!
아, 이 사진 되게 잘 나왔다.
어?
어?
어? 김예린, 오, 존나,
예린, 유효, 채원, 3강체제다.
아니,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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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닥타름인데?
이게 그거다.
뭐,
어? 결승급이다, 야, 이거.
요즘 뭐 좁혀지니까 좀 이제 뭐,
아,
아.
말죠? 이제 뭐 어떻게 포장하려고 지금,
실제로 둘이 개절친이야.
아, 이게,
짱구,
개절친.
진짜로?
아니, 짱구 굴리는 중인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포장할지?
개절친.
아, 어렵다.
개절친.
이거 어떻게 포장하는 맛도 있어, 이거. 포장, 어떻게 포장하나, 이 사람이.
매너 BJ 타즈님 별풍선 57개 감사합니다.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꿀잼 판. 진영아 팀 멤버 도와요.
아, 좋아.
오, 형이 좋네.
청아진 멤버 도와.
BJ 하늘 채웠니?
향이님이 좋네.
채원.
오! 박채원.
아, 채원 우승이다, 이거.
오! 이거 존나 빡센데?
어차피 채원한테 안 되게 돼 있어.
애진이.
<laughs> 아니야, 애진도 세, 지금 여기.
야, 여기 다 아프리카 분이시지?
다 아프리카야.
아, 근데 영희추우님이 저 사진 너무 강적인데, 이거?
아.
야, 근데 이거 사진 너무 그거 아니야?
아,
왜 유난히 형 스타일로 나왔어?
매너 BJ 타즈님 별풍선 57개 감사합니다.
아니, 저건 만인의 스타일 아닐까? 영희추우님 저 사진?
꿀잼.
아, 약간 좀 귀여우면서 청순한,
예쁘고 귀엽고 뭐든 다 갖춘 것 같은데?
구현이 스타일이 영희추네.
영희추우님이랑 저 아까 채원.
오, 존나 빡세다, 이거.
도아님 방송 중.
결승이야, 이건.
4강부터 쓸게요. 4강부터. 영상 찬스는 4강부터.
이건 결승이야.
8강 1경기. 부금 바꾸고 갈게.
딱 그거까지 아니.
부금 바꾸고.
어렵다.
딱 전화 찬스, 전화 그거 연결까지만 하고 딱 마무리하면 되겠네. 우승자랑 전화 연결.
그럼 되겠다.
아, 이걸 왜
이거 틀어놨는데?
야, 틀어달라는데 해줘. 됐어.
민심 따라가.
어차피 무슨 부금 틀어도 욕먹어, 얘는 지금 어쩔 수 없어.
니가 그만 욕먹어.
못 틀긴 한다, 진짜.
와, 아니, 근데 뭔가 진짜 어렵다, 이거는.
어렵다.
구현님은 누구 선택하냐, 구현이라면?
나는 타미미님.
그래, 구현님 타미미.
어?
와.
아니,
어? 꽃별이 찍을 때 존나 망설임 없이 찍었거든요?
아, 이건 뭐, 유한이 형 뭐.
그래도 3대1은 못 이기지.
아?
어?
어?
그래, 그거, 왼쪽으로 가는 순간 주작이야, 이거, 유난히 형.
<laughs> 아니!
아이, 뭐, 이유가 있겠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유난히 형 스타일대로 골랐어, 지금.
아. 어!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이거 뭐야?
아, 힘들다.
아, 오른쪽 같은데?
아니,
내가
나도 오른쪽
근데,
보기엔 유난히 형이랑 오른쪽이야.
같은데? 라이트 같은데?
아니야, 내가 보기엔 유난히 형이 애진님 동영상 좀 본 것 같아.
애진님 팬이랑 평소에 애진님 동영상 많이 챙겨봤다 그러면 애진님 누를 수도 있어.
응.
그거 아니면 오른쪽이긴 한데.
어렵다.
아, 아니,
암요로.
고민해? 고민해.
이거 제일 어려워하네.
그냥 어려우면은 뭐 다른 사진 보고 할 수도 있어.
뭐 없나요?
보여줘? 다른 사진 보여줄게.
다른 동영상 사진 혹시 뭐 찬스 좀 부탁드립니다.
방송감 있으니까 애진님부터 갈게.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어차피. 예.
애진님부터 가서
오! 잠깐, 이거 한 장으로 끝났는데?
더 볼 거야? 아니면 그만 봐.
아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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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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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저분도 봐야지.
채워.
오! 어, 아니, 이쁜데?
아, 더 봐야겠다.
아.
영상으로 갈게. 비빌려면 영상으로 가야겠다, 이거는.
야, 영상까지 하면 너무 부담 헤비하잖아, 분위기가.
<laughs>
야, 너 사람한테 부담감을 주냐?
사진이 없잖아!
잘하고 있어.
하맣게
어?
아니야, 방송 잘하고 있어.
하자고.
방송 잘하고 있어.
사진이 없으니까.
생각해, I'm 요르만.
얼굴 끼가 빠져가지고 말이야.
I'm 요르만 그대여.
이게 실물이네.
실물.
좀 약간 영상
따라디따삐뽀뽀.
봤어?
봤어.
이쁘네.
아, 귀엽네.
오케이. 자, 선택해주세요.
아, 다 예쁘시다.
애지다 이거. 근데 끝났다.
아, 사진은
사진으로 끝났다.
그대만 생각해, I'm
아,
정식 모습으로 끝났다.
요르만 그대여.
영희춘 대
I'm 요르만.
아, 나 이분은 몰라.
보자.
아니, 사진만 봐, 사진만.
보자.
아니, 모르겠어.
보자.
아, 나 저 사진보다 나은 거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보자. 어? 생방하고 있어.
어?
어? 생방하고 있는데?
아, 생방 부담스럽고.
신규 팬 모집 중?
방송국으로.
어?
어? 존나.
귀여운데요?
나 사진 안 믿어.
KT님
나 사진,
어?
별풍선 18개
여자 사진.
여러분들 근데 제가 보기에 유난히 형보다 구현이가 발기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내가,
조아님 방송 100개
<laughs> 김구현 스타일인데?
아니, 말을 그렇게 하냐?
아, 부여디 좀 부담스럽지 않겠나?
어?
틀어달라며. 채팅 쳤잖아. 어?
아, 풀발할 뻔했네.
틀어달라며.
아,
아, 시켜.
잘했어.
아, 어려운 거 다 시켜.
풀발로.
구바로.
어?
3838님 별풍선 10개
누구야?
누구세요?
야방.
감사합니다.
야방 실물. 야방 실물.
옆에서 더 신났네.
만약에 만나야 된다면 이거 진짜 이게 실사지.
오.
뭐야, 뭐야.
아, 이쁘신데? 아니,
그대만
이쁜데?
아, 이쁘신데?
생각해. 아, 그러니까 너무 청순하시다.
아, 너무 귀여우시다.
아,
아, 청순하시다.
이쁘신데?
아, 너무 귀여우시다.
이쁘시다.
울지 몰라, I'm your man.
I'm 요르만.
어, 뭐야, 어디 갔어?
그걸 껐어?
아, 그러네.
어?
이런, 아야, 이 새끼.
아, 미친 새끼야.
니가 껐지?
나, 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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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씨발. 꺼져라.
아, 꺼졌어라.
좋겠네.
꺼져라.
자, 여기서 이제 영상 찬스 갈게요.
영상 짜서 갈게요.
4강이니까. 신중하게 해야 돼요.
와, 벌써 4강이야?
타미미님부터 갈게.
아니, 타미미는 진짜 이쁠걸? 타미미님은? 게임 끝, 게임,
아니, 어디 가서 이런 사람 만나?
사진.
아, 게임 끝이야.
아니, 이거 방송 안 하면 어디 가서 만나냐고, 유난히 형.
영상 없다. 없어.
방송 안 하셔?
아니, 타미미님은 진짜야, 저분은.
아니, 우리가 방송을 안 하면 어디 가서 만나냐고, 이런 사람을.
나 유튜브 가면 된다, 유튜브.
저분은 진짜야. 그냥 게임 끝이야.
왜 구독 안 누르냐?
아이.
눌러줘, 좀!
너무 집착한다.
아니.
야, 구현아, 너무 집착한다. 너무 집착한다.
그냥 김에 동업자들끼리 좀 구독 눌러줄 수 있잖아.
가만 있어봐.
너무
있어봐.
구독 일부러 취소하는 거
집착했다.
따로
너무하잖아.
와!
할게. 아.
끝났는데, 유난이요?
전환할
어, 이 정도만 먹으면 됐어.
어?
하미미님.
꺼, 꺼, 빨리 꺼, 빨리 꺼.
하비님.
너무 많이 보면 안 돼.
아.
예린이.
그 다음에, 아이, 그분은 많이 봤지.
김예린님. 알아? 안 봐도 돼?
그 누구야?
뭐, 영상 많이 챙겨봤다고?
우리 또 정윤종이야.
아, 윤종이랑 옛날에.
정윤종이랑,
아.
안 봐도 돼, 그러면?
아야.
마음 굳힌 것 같은데?
아, 내가 타미미 우승이야, 이거 구현아. 내가 타미미, 아, 내가 보기엔 타미미 우승이야.
아.
끝났어. 실물 보고, 아, 저, 아니다.
어, 뭐야?
와, 씨발, 뭐야, 이거.
야,
야,
아.
와!
밤이야. 지금 밤이잖아.
이거는 3대3이야! 3대 0이야.
와!
밤이잖아, 지금.
아씨, 길거리 농구다.
어차피 불 끄면 얼굴 안 보인다.
3대3 길거리 농구라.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야! 팩트리라 했어야. 야, 우리 근데 고수.
아, 근데 괜찮아. 이 정도 드립은 뭐 우리가.
아, 영상 카트 써?
아, 근데 너무 강력하다.
영상 써 말어.
왼쪽 찍어.
어?
아, 뭐.
영상 써 말어. 영상 써.
아, 근데 오른쪽도 강력하긴 해, 형.
너무 어렵다.
오른쪽도.
고민하니까 영상 써. 유연님. 영상도 보자.
아니, 이분 거 보면 안 될걸? 존나 세.
어? 야, 잠깐만, 이거 안 돼!
존나 세. 안 돼, 안 돼. 와, 밑에가 더 이쁘다, 야.
이거만 봐.
별풍선이 더 이쁘다.
영상.
와, 풍선 뭐야? 19그래, 이거.
이거랑.
봤잖아.
아, 영상 보게.
그럼.
응.
하긴 영상이 중요하긴 하지, 실물이. 아, 저기 캠으로 나오는 그 딱 실물 예측.
픽뷰 안 뜨냐?
킥뷰가 아니라 이건 봐야 돼. 영상 그 다시 보기는.
합격.
응. <laughs> 다시 보기는 없어.
오, 뭐야.
어우,
아니, 성숙하다.
아, 약간 나랑 나이대 비슷할 것
와.
어우.
같은데?
네.
비슷할 것 같은데?
누나 같은데?
약간 집 어느 정도 살 정도가 돼.
와.
야그리파, 뭐,
어이구야.
어우.
고마워.
야, 진짜 싫어하는 남자 없겠다, 이분은.
어우.
게임 끝이다. 와!
어?
결승이야? 야! 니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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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눌렀어.
아, 뭐야!
아, 왜?
개새끼가, 이 새끼가 눌렀어. 아.
아니, 그래서, 아니, 근데,
아니,
아, 말로 해, 말로. 아, 말로 하면
아니, 왜?
아, 말로 해, 아, 말로 해.
되잖아.
아니, 진꾸신 눌렀다니.
타미미님?
아, 안 눌렀다니까.
아니, 근데 타미미님이야?
아니, 보여주려고 하는데 니가 이렇게 눌렀잖아, 손을
아니지.
아니, 근데,
이렇게.
아니야.
그럼 애진님이야?
되지? 오! 아, 유난히 형 스타일이 약간 그런 청소형이 생겼는데 바스트는 존나 있고,
어.
아니, 바스 존나 입고가 아니라,
그런 스타일 좋아.
내가 볼 때,
엉겁결에 있는 거야.